1-5 여러가지 기수법 판서를 통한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항상 동영상 그 앞에 먼저 하는 동영상은 그냥 제 책을 읽어드린다는데 읽으면서도 판서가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뭐 했던 전체적으로 읽고 좀 설명을 드리는 걸로 하고, 첫 번째 동영상은, 두 번째 동영상은 판서는 하는데 앞에서 한 거 기억을 되살려서 그 포인트만 짚어드리는 거, 뭐 그런 컨셉으로 하겠습니다. 했던 첫 번째 강의는 책을 읽는 뭐 엄친수, 책을 읽는 신피디, 예, 그런 컨셉으로 가는 것입니다. 자, 로마 숫자가 물론 그 기수법은 아까 가법적 기수법이라 해서 좀 십진법이랑 다른 것 같지만 손가락 10개를 이용해서 숫자를 세는 거기 때문에 기반으로 뭐 계산한다고 숫자를 세기 때문에 십진수라는 거. 로마 숫자도 십진수가 맞습니다. 왜냐? 로마 숫자의 그 심벌들은 다 손가락에서 나왔는데요. 손가락 10개죠. 자, 요 그림 보면 인간의 손가락은 10개다. 10개. 그쵸? 그래서 로마 숫자도 10진수입니다. 10. 이거 저 태블릿을 써야 되는데. 자, 로마 숫자도 여기다 쓸게요. 10진수가 되겠습니다. 그쵸? 로마 숫자 10진수 맞죠? 또 손가락 영어로 라틴어 digitus라고 했는데요. 이미 뭐 로마 숫자 이거 V와 X 참 이거 알파벳 같이도 읽어야 되는데 실제 V와 X를 보면 5, 10 하고 숫자를 읽어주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로마의 숫자의 기수법은 가법적 기수법이라고 했죠. 가법적 기수법. 그쵸? 네. 다음 페이지로 할게요. 자, 로마 숫자에서 이거는 이제 카운트 하는 거예요. M, M, X, V 하나, 둘, 셋. 예, 그쵸? 그 MM은 밀레니엄, 밀레니엄이니까 이거 카운트예요. 덧셈이 아니에요. 그냥 카운트. 1000, 1000, 10, V는 5, 하나, 둘, 셋. 그래서 2018이라는 거 덧셈으로 계산하면 되는 거고요. 이 표는 연산을 하는 거예요. Century 10, 10, 11, 1, 1을 가법적으로 이렇게 다항식으로 풀어 놓고요. 또 L, L은 50이죠. 50, 10, 1. 50 더하기 10 더하기 1. 자, 50, 10, 1. 그쵸? 이걸 다 덧셈을 풀어놓고 1항과 2항을 다 더해버리면 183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쵸? 183도 자, 100 쓰면은 century 100 하나 쓰고 80을 쓰는데 50에다가 10이 3개. 그쵸? 아라비아 숫자를 쓰고 로마 숫자를 어머니가 한번 써보는 거예요. 3은 짝대기 3개. 자, 이제 우리 어머니는 로마 숫자도 막 이제 쓸 수도 있어요. 183, century, 50, 10, 10, 10, 1, 1, 1. 그래서 183입니다. 그쵸? 자, 이렇게까지 쓸 수 있고, 요 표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자, 그 numeral system이 있는데, 그쵸? Input, digitus. 로마 사람의 그 라틴어 digitus 넣으면 로마 숫자. 아웃풋이 별로 안 좋아요. 로마 숫자. 자, 로마 숫자. 그쵸? 그리고 digit. Digit. 10진수의 digit를 넣으면 여기는 아라비아 숫자. 아웃풋이 좋죠. 여기는 아라비아 숫자. 자, 아라비아 숫자가 아웃풋이 더 좋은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 숫자는 시계에서나 볼 수 있는 거예요. 만약에 이 시계가 뭐 롤렉스다, 뭐 오메가다, 뭐 더 좋은 시계도 있죠. 예, 이런 시계에 있으니까 와, 로마 숫자가 비싼 데 있는 거구나 라고 하지만 현실 세계에서 실생활에서 전혀 쓸데가 없기 때문에 손목시계에서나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일십, 백천만, 십만, 백만, 천만, 억. 이거 뭐라 그랬죠? 한자로 된 수사. 요거는 수사입니다. 그죠? 수사. 한자 수사라고 했죠? 우리가 이렇게 뭐 명사, 동사 하듯이 이건 수사예요. 수사. 그쵸? 네, 수사. 한자로 된 수사입니다. 그래서 2034 일 때, 그쵸? 2000은 2 곱하기 1000. 승법으로 되네요. 30은 3 곱하기 10, 4는 1이 4개, 4 곱하기 1. 그래서 합하면 2034. 그쵸? 그래서 그 한자의 수사는 우리가 아라비아 숫자에 그 숫자 읽는 것과 그냥 1대1로 매칭되는 그런 게 되고요. 십진법 전개식간에 매칭이 돼요. 그래서 아라비아 숫자 우리가 2, 0, 3, 4가 있다면, 그쵸?
그 한자 수사로는 너무 읽기가 쉽죠? 그냥 2000, 2, 이게 자꾸 나오지? 자, 쓸게요. 자, 다시 쓰겠습니다. 2000, 2, 1000, 100의 자리는 0이니까 없어요. 이거 없을 무자, 이거는 0. 이거는 coefficient가 없다. 그래서 100의 자리는 없고 30, 3 곱하기 10, 30, 3 곱하기 10. 오, 승법으로 딱 나타나네. 4, 4 곱하기 1, 4, 4 곱하기 1. 곱셈에서 1은 항등원이기 때문에 생략. 자, 2000, 2 곱하기 1000, 30, 3 곱하기 10, 4는 4 곱하기 1. 그래서 2034. 마침 우리가 쓰는 그 한자 수사는 아라비아 숫자와 1대1로 매칭되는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참 공부하기 편하고, 우리가 로만 <clears throat> 그 numeral system을 사용하지 않는 것이 진짜 다행이라고 말씀드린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